찬송가 삼백십사 장 찬양하심으로 사월 십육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열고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첫 시간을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시작하오니 오늘 하루가 우리에게 더 기쁘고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친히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넘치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 저녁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루를 되돌아보았을 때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바라보고 진정으로 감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쇠마 본문이라고 합니다. 쇠마란 들으라라는 명령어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 들어가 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듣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원문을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가 아니라 들으라 이스라엘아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쇠마 본문에서는 율법의 근본 정신과 율법의 철저한 생활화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주신 바로 신앙의 기본 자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들으라고 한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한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들으라라는 말은 단순히 귀로 듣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말씀에 대한 이해와 순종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당연히 부모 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항상 가까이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사람을 완전하게 하고 거룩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으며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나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정도 우리 교회도 흔들림 없이 바르게 세워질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율법의 근본 정신을 알 수 있습니다. 율법의 근본 정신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율법에 충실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율법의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지 물어보는 사람에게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예수님 당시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실패했던 이유를 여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귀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율법의 근본 정신인 사랑에 대해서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율법을 통한 사랑보다 율법을 통한 외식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말로는 사람들에게 율법을 가르쳤지만 자신들이 율법을 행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핍박하는 것에 앞장섰습니다. 결국 그들은 그 외식으로 인하여 예수님께 책망을 받게 되었습니다. 율법의 근본 정신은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하셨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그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사랑만큼 하나님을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대충 믿고 대충 사랑하고 대충 따르는 삶은 없습니다. 거래하고 타협하듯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바라기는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을 나타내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육 절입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도장의 이름을 새기듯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늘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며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바로 삶의 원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인간, 인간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지배함을 받지 않으면 결국 악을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던 이유는 그들이 말씀을 몰라서가 아니었습니다. 누구보다 말씀을 잘 알고 있었지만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의 지배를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이끌어주는 삶의 원리가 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말씀에 대한 지식이 늘어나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삶의 원리로 삼아 하나님의 지배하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십사 장 일 절 찬양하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주님 이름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